저번에 비파형 동검 그리고 세형 동검 강의 때 제가 이제 북방식 동검에 대해서 소개를 했는데 그 형태만 살짝 여러분들께 그림으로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이제 막간의 시간을 이용해 가지고 북방식 동검하고 이제 우리 이제 세형 동검과의 하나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동영상 지금 보시면 이제 실물인데 보면요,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이제 일명 세형 동검, 지금 우리가 말하는 고조선의 후기 동검입니다. 그리고 이제 왼쪽에 보이는 것이 이제 북방식 동검입니다. 보시면 이제 길이가 좀 길죠. 옛날에는 말 그대로 이제 칼의 길이하고 차이가 없고, 초기는 대부분 지금도 제가 칼을 잡아 보겠습니다. 잡아보면 이 칼날에 보면 앞부분, 이 앞부분은 말 그대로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찌르기용입니다. 찌르기용이고, 이제 옆에 보시면 날을 보면 뒷부분은 뭐냐면 방어용입니다. 날이 안 쓰여 있죠, 보면요. 그래서 이제 중심 뼈대를 강하게 만드는 부분은 이제 많이 고조선에 말하는 이제 청동검 주조부가 대단히 같고요. 앞부분은 이제 공격용, 뒷부분은 이제 지금 방어용이기 때문에 이제 모양이 뒷부분이 살짝 튀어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손잡이 부분을 보시면 이제 세형 동검하고 비슷하게 이제 오리 문양이 이렇게 새겨져 있죠, 보면요. 이렇게 이제 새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명 북방식 동검은 말 그대로 고조선식 동검하고 이제 형태의 뒷부분은 같으면서 이제 앞부분은 뭐냐면 이제 앞부분 형태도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고조선식 비파형 동검을 받은 형태도 있고 그런 형태도 있지만은 또 이제 중원식처럼 어떻습니까? 손잡이 일체형을 잡아가지고 이제 이렇게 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칼날이 한번 쓰다가 부러지면 끝나는 거고요. 끝나는 거 이제 더 이상 못 쓰는 거죠, 보면요. 못 쓰고 이제 말 그대로 우리의 비파형 동검이라든지 세형 동검은 이게 이제 잡아다 쓰다 보면 돼요. 칼날이 부러지면 칼날만 교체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밑부분, 밑에 부분이 또 이제 이게 공격을 하다가 뭐 파괴된 부분이 있다면 이것도 다 조립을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쉽게 말하면 칼을 만든 거죠. 이 청동기 역사를 본다면 말 그대로 지금 트랜스포머 영화를 여러분들 보시는데, 참 이런 영화를 본다면 우리 역사하고 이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뭐냐면, 참 이 금의 세계, 칼을 만드는 세계에서 트랜스포머, 일명 말 그대로 이 조립품, 조립을 해가지고 형태라는 것이 보면 서양 문화보다는 이 고조선에서 이런 조립형 청동기가 먼저 출현했다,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만하죠, 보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이 시간을 통해서 이 북방식 동검 다음에 뭐 여러분들 한번 손을 직접 잡아봐가지고 만져보시기 바랍니다. 무게가 좀 있습니다. 무게가 있고 대단히 날카롭고 보면요.
청동기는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것이 이런 것은 이제 재현품입니다. 재현품이기 때문에 이제 청동의 색깔이라든지 어느 부분이 살아있죠 보면요. 일부러 이제 오래된 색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기도 녹색을 뿌리고 녹이 끼었던 표시를 하고 색을 좀 어둡게 하는데, 원래 청동은 여러분들 땅 자체에 그 이제 기물이 묻혀 있는 땅에 물이라든지 습기가 많다면 당연히 부식이 됩니다. 이렇게 부식이 썩어가지고 삭아버리든지 녹 쓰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데, 이 청동기를 묻던 장소가 이제 그런 땅이 아니면 어떻습니까? 청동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약간의 부식은 있고 녹은 쓸지라도 몰라도 이 광택, 청동기 자체의 광택이 뭐냐, 쉽게 말하면 보호막이 형성되기 때문에 오래된 청동기는 보시면 대단히 광이 많이 나는 청동기가 있습니다. 그런 걸 잘 구분 못 하셔가지고, 이 청동기가 뭐 2000년, 3000년이 됐는데 왜 이렇게 녹이 슬지 않고 깨끗하냐, 광택이 나냐, 이건 가짜다 하는데, 그거는 무식한 사람들입니다. 무식한 사람들 이야기고 보면요. 청동기는 이제 주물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보관, 거기 파묻힌 그 장소가 어떻습니까? 환경이 대단히 좋다면 청동기는 대단히 이 피부의 보호막까지 속된 지금 청동기의 막, 청동기를 보호할 수 있는 막까지 생기면서 아주 이제 광택이 나는 그런 청동기로 만들어집니다. 여러분들 기물을 보실 때 무조건 오래된 것은 녹슬고 뭐 부식됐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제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모든 기물도 다 상태가 다 틀리기 때문에, 이런 이제 북방식 동검도 보면 어떻습니까? 시간이 오래됐지만도 앞부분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혼자 들고 강의하기 때문에 좀 그런데 이게 녹이 슬고 그러잖아요. 보면요. 녹슨 부분이고 그런데도 어떻습니까? 무기라든지 대단히 무게감이 느껴지고 지금도 칼날이 살아 있습니다. 이 손을 요리 종이를 끄면 종이에 이렇게 잘립니다. 보면 이제 전에 이제 뭐 오랑구천하고 오왕부차에 뭐 이렇게 쭉 이런 이제 금이 또 발굴돼 가지고 중국에서도 많이 충격을 주었죠. 왜냐하면 말 그대로 이제 금에 아직까지 그게 어떻습니까? 세심함이 그대로 남아 있어 가지고 직접 그때도 어떤 지금 남아 있는 발굴된 칼만 가지고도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살상할 수 있을 정도의 이게 그런 아주 강력한 무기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세형 동검과 북방식 동검의 차이점 여러분들 잘 구분하시라고 해요. 제가 시간 틈, 나는 틈을 통해서 이 촬영을 해가지고 유튜브에 올립니다. 참고되셨으면 좋겠습니다.